수밖에 없잖아.
좀 할 거다.
뭐? 나도 있어, 친구야. 뒤지세요. 네, 보셨어요?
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Oh yeah.
삐에루 유튜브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맞군. 최고라고. 쓸만한 게 있나? 챙겨는 둬야겠어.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닌데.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음식이라니 생각하기도 싫군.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. 쓸만할 것 같구만. 좀 부족할 거다. 어이, 으라차, 내려찍기. 포도주는 마셔도 좋고 요리에 써도 좋지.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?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. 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. 뭐가 들었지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닌데. 식재료 운반에도 쓸 수 있으려나? 물이 곧 요리의 맛을 좌우한다고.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 쓸만한 게 있나? 뭐가 들었지? 물이 곧 요리의 맛을 좌우한다고. 뭐가 들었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쓸만한 게 있나?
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 익히라고! 고기 요리는 내 전문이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발이라도 씻어볼까? 물이 깨끗해야 요리를 할 수 있다고. 쓸만한 게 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가 들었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발이라도 씻어볼까? 뭐가 들었지? 조금만 더 만들어보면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? 좀 할 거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챙겨는 둬야겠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뭐가 들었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번화한 거리에 제대로 된 식당이 없으면 말이 안 된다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챙겨는 둬야겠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쓸만한 게 있나?
빈틈투성이에요.
아무도 없나? 에이, 번화가라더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다른 좋은 데로 가자고. 날아간다. 다른 좋은 데로 가자고. 더 보고 싶으면 돈을 내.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만하면 명품이지. 마음의 안정을 취해보자.
뭐가 들었지? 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? 그만하면 명품이지. 식재료 운반에도 쓸 수 있으려나? 뭐든 잘 먹으면 아플 일은 없다고. 뭐가 들었지? 챙겨는 둬야겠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공장이니까 요리도구로 쓸만한 게 좀 있겠지. 어이! 이 고기엔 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? 뭐든 잘 먹으면 아플 일은 없다고. 식재료 운반에도 쓸 수 있으려나? 조용히 차나 한 잔 마시면 딱이겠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네, 이 고기엔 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?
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아, 하이요.
아,
새 금지 구역이
아, 지금
다시.
지정되었습니다.
한타 중이라서 급박했습니다.
뭐가 들었지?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한타는 12죠. 40,
운이 나쁜 녀석이군.
네.
999.
오케이.
오케이.
미안하지만 살생을 좀 해야겠어.
잠시만요. 지금 또 앞에 사람 있거든요.
이쪽입니다. 자, 집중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날아간다. 뜨거운 맛 좀 봐라. 돈이 어렵지 두 번이 어렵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족밥이 자꾸 저한테 개기는 모습 별로입니다. 고기 죽지 않아요.
운이 나쁜 녀석이었군. 시체는 말이 없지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마음의 안정을 취해볼까? 동물이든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 써보고 싶으면 돈을 내. 쓸만한 게 있나?
디스코드. 오케이, 보이시나요?
마음의 안정을 취해볼까?
아, 어디 볼까요?
챙겨는 둬야겠어.
아, 잘 보입니다.
나쁜 녀석이었군. 시체는 말이 없지.
제가 요즘 새로운 기술을 터득했습니다.
시체는 말이 없지.
아, 새로운 기술이요?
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제가 오늘부터 갑자기 준내 함정을 만들기 시작했어요.
이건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살 수 없겠어.
함정이요?
쓸만한 게 있나?
네.
이제, 아, 설마 뭐, 누구 거 보고 배우신 건가요?
아니요, 저 처음에 그냥 아이솔
예.
뭐냐, 하면, 아이솔 이제 아침에 연습을 하면서 함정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, 아이솔은.
써보고 싶으면 네.
아, 까는 거요?
또 요리의 일부지.
네, 함정 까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잘
예, 예.
챙겨는 둬야겠어.
못했어요.
예.
다른 캐릭터들이 약간 저랑 손에 안 맞더라고요.
마음의 안정을 취해.
어, no.
여러 가지 수중 캐릭터들 많이 해봤는데 역시 저는 쇼우가 맞습니다.
쓸만한 게 있나?
근데 심지어 뭐냐면 제가 아이솔을 하면서 함정 연습을 했거든요.
예.
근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꼭 아이솔로 함정 연습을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.
써보고 싶으면 돈을 내.
어, no.
마음의 안정을 취해볼까? 동물이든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.
1분 후 항공 보급이
상어씨,
네.
도착합니다.
당신 역시 천재야.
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 동물이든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
13렙짜리 보이네요.
비키라고! 좀 끈적할 거다.
상어씨.
네.
아니, 아파 보이네요.
<laughs>
왜 안 걸릴까? <laughs> 아, 눈치챈 건가, 설마?
조용히 차나 한잔 마시면 겠네.
눈치 깠다.
운이 나쁜 녀석이었군.
네, 제가 함정 위에 서 있으니까 이거 보이세요? 그래, 처음부터 정신 못 차리는 거?
어우, 씨.
운이 나쁜 녀석이었군.
예, 시체가 하나 있네요. 설마, 그 시체 상어씨가,
제가 다 도륙 냈습니다.
새 금지 구역이
다른
Oh my god.
지정되었습니다.
우리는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
요리뿐만 아니라 함정도 설치할 줄 아는 남자.
만한 게 있나?
함자랄, 김상원.
근데 원래 보통 이 게임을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이게 함정 레벨이 1이거든요?
예. 예.
제가 압도적으로 12예요, 지금.
아, 레벨 올리는 건 누적인가요, 계속?
그럼요. 아, 그 뭐냐. 이 판에서만큼만이거든요.
아, 제대로 된 걸
아, 이 반에서만큼.
네.
꺼내보자고.
근데 보통 사람들이 경기가 끝날 때까지 함정 레벨이 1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레벨이 평균적으로 낮아요. 어쩔 수 없어.
예.
근데 저는 함정 레벨도 존내 올려가지고 벌써 레벨 15입니다.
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
이럴 수가. <clears throat> 당신은 대체.
힘줄부터 잘라줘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제가 연구를 해봤어요.
예.
어떻게 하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딜이 조금 모자라다고.
이렇게 비위생적인 곳에서 요리할 수 없는데.
예, 어우. 잘 맞군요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
아이, 잠깐만, 함정님 왜 그래?
네? 함정 딜이요?
예.
함정 딜 개사기예요.
함정님 왜 이렇게 세?
시체는 말이 없지.
보셨죠? 제가 깨달음을 얻었다니까요.
아, 미친.
제가 딜이 부족하다 그러잖아요, 선지씨가.
모자른 일 설마 이렇게 채우는 건가?
모자른 딜 함정으로 채워넣습니다. 제가 봤을 땐.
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.
이 함정 딜만 340이거든요. 근데 화염 트랩 6개 and double guillotine 1개.
이렇게 비위생적인 곳에서는 요리할 수 없겠는데.
Oh shit.
으라차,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이고, 빨간불 들어왔네요. 빨리 뺍시다.
재료는 다른 곳에도 있겠지.
막금구가 호텔이군요.
어우, 씨.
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
저 잠깐 물 좀 떠가고 올게요.
다녀오십시오.
예.
챙겨는 둬야겠어.
동물이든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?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 갈 거다. 1층에는 주방이 있으려나? 동물이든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 좀 끈적할
아,
다 죽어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여러분,
이럴 수가. 당신 대체.
내 함정 맛에 정신 못 차리는구만. 이게 함정이지.
1층에는 주방이 있으려나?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밟으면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보이세요, 종씨?
이겼습니다, 상어씨.
<laughs> 야, 다 들어와, 이 개새끼들아. 너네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.
좀 끈적할 거다.
뭐? 나도 있어, 친구야. 뒤지세요. 네, 보셨어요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Oh, yeah.
<laughs>
좋은 침대가 있어도 편히 잠들 수 없겠고
와우, 보셨어요, 그 친구? 와, 이거 진짜 레전드다. 이거 유튜브 각이야.
좀 끈적할 거다.
제목은 함정쇼.
힘줄부터 잘라주마.
Oh my god.
날아간다.
뭐 하세요, 거기서?
어이!
뭐 하시냐니까요?
1층에는 주방이 있으려나?
1대1인가요, 지금?
1대1이에요. 제가 다 잡았거든요.
그래요. 씨. 절대 안 나가지로.
함정 다 썼다.
시체는 말이 없지.
오, 이 친구 함정, 엄청난 함정을 가지고 있잖아.
동물이든 사람이든 잡히면 그만이야.
뻥. 어디 가세요?
한숨 푹 자고 나면 더 훌륭한 요리가 나올 거야.
이게 함정 쇼우인가? 와, 함정 레벨 20이야 나. 개지려.
얘는? <clears throat> 피치고 왔네. 아!
힘줄부터 잘라주마.
많이 아픈지 몰라.
그래.
아, 나에게 함정은 살인이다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만두가
보안 콘솔 시동이 1초
어씨,
아,
2분 이내로 설정됩니다.
어씨,
<laughs>
뭐냐고, 김상호!
아,
1분 후.
할래.
참을 수 없다 진짜.
함정쇼.
이게 함정 쇼인가?
와, 뭐지? 나 방금 뭘 본 거지?
아,
와, 그냥 25점 주네. 한번 이길 때.
나 진짜 내 자신한테 사랑에 빠지겠다 진짜.